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어, 제주 북초등학교 안에 있는 김영수 도서관 마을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수 도서관 친구들 대표 신익입니다. 네, 제주 북초등학교 안에 있는 김영수 도서관은요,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마을의 지역에 개관한, 어, 재개방한 도서관입니다. 그때부터 저도 시작을 했어요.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이네요. 어, 저도 이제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까 어린이 도서관이나 그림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도서관 활동가 양성 교육을 했어요. 그 교육을 이수하고 나서, 어, 같이 이수한 선생님들끼리 육 개월 동안 그림책 모임을 했고요. 그 그림책 모임을 하셨던 여섯 분이 처음에 김영수 도서관 마을도서관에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어, 기본적으로 도서관에 가시면 볼 수 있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서분이 하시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저희가 서가를 정리를 하거나, 그다음에 환경을 정리하거나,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저희의 특별한 점은 저희처럼 마을도서관 활동가를 양성을 하고, 그리고 마을도서관을 활용한 마을 돌봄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도서관을 거점으로 해서 마을교육 공동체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단체분들이나, 어, 다른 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필요할 때가 많아요. 특별히 이 공간은 학교 도서관이면서 마을 도서관인 공간이기 때문에 학교와의 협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제주 북초등학교뿐만이 아니고 제주 남초등학교, 그리고 다른 지역의 원도심에 있는 다른 학교들과도 협력을 하고 있고요. 어, 제주도 교육청이나 제주시 교육청이나 서귀포시 교육청과도 협업을 해서 저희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도서 연구회에서는 저희랑 같이 매년, 어, 동화동무 시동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laughs> 저희 활동가분 중에 한 분이 아름다운, 어, 그 할머니 분이 계세요. 책을 읽어주시는 프로그램인데 그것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 있는 도서관이기 때문에 네 시 반까지는 학교에서 오롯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 도서관으로 운영되는 시간은 공식적으로는 다섯 시부터인데요. 활동가분들은 네 시 반에 오셔가지고 봉사활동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아홉 시가 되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저희 프로그램이 진행되기도 하고 서가를 정리하거나 환경을 정리하는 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원봉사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뭐든지 지속성을 위해서는 내 가정이 편안하긴 해야 돼요. 네, 그래야 자원봉사도 편안하게 할 수 있잖아요. 아이들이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 내에서 잘 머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놓고서는 이제 저희는 나와서 마을에 있는 도서관을 돕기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큰 변화는 아마 제주 북초등학교 학생들이 외부에서 유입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주 북초등학교 지역, 이 주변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이 저희 도서관에서 봉사를 하시겠다고 이제 오시고 계세요. 처음에는 북초등학교 학부모님이 한 분도 안 계셨다가 이제 한 분, 두 분, 원래까지 두 분 더 들어오셔서 네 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제주 동초등학교, 서초등학교, 남초등학교 학부모님들이 다 계셔요. 동서남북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다 계신 거죠, 이제. 저의 그, 그 뭐라 해야, 이제까지의 그런 실패나 모든 것들의 방향성이 아마 여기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고 제주도에 있는 친구들한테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만, 만나게 해주라는 그런 건 것 같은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막 임용고시 일곱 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뭐 기간제 교사 굉장히 오래 해보고, 서울에서 여기저기서 막 아이들 막 가르쳐보고, 이런 것들이 다 모여져 가지고 지금은 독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여기에 있는 지역 주민들을 제가 교육을 해드리기도 하고, 이런 거가 어, 만약에 자원봉사가 아니었으면 못 해봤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직업이었으면, 그 직업이었으면 하라는 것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내가, 제가 하고 싶은 것과 여기에 필요한 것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그거가 다시 다른 데서 필요가 되고 다른 분들을 양성하게 되고 저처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 이제 오시는 거죠. 그래서 진짜로 돈이 안 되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봐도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자원봉사를 통해 가지고 알게 된 겁니다. 그 인생의 <clears throat> 마지막, <clears throat> 마지막 목적 중에 하나가 내 쓰임을 발견하는 곳을 발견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기여를 하고 있다는 마음이 드는 것만큼도 그 월급에서 받을 수 있는 행복감만큼의 기, 그 기쁨을 느, 느, 느껴요. 그리고 자원봉사는 정말 좋은 게 누가 자르지 않아요. 어, 그런 불안이나 두려움 같은 게 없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장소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근데 그거가 크게 봤을 때는 정말, 어, 사회에 요만큼이라도 기여가 되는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정말 그 충만함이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이제까지 살면서 제가 막 다른 데서 아, 정말 막 충만하다 이런 거를 막 많이 못 느끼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아까 쓸고 닦고 할 때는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내 방이나 내 집은 쓸지는 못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같이 공유하는 공간을 아무도 모르겠지만 이게 쓸고 닦고 뭔가 정리하고 있을 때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모습을 봤을 때 기쁜 거예요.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진짜로. 왜냐면 사람들이 다 어, 자기네 자식이 다니는 학교도 아닌데 굳이 그것도 저녁에. 제가 아까는 약간 순화해서 말했지만 자기 자식은 내팽개치고 막 여기 와가지고 월급도 안 되는 일을 막 오 년, 육 년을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뭐라도 있겠지라고 했는데 그 뭐라도 있겠지가 진짜 기쁨이에요. 기쁘고 굉장히 그 어디서도 받을 수 없는 성취감 같은 거를 느껴요. 어.
그리고 저희의 바람은 제이, 제삼의 김영수 도서관 마을 도서관이 생기는 겁니다. 모든 학교에는 도서관이 있잖아요. 근데 이 도서관을 조금 더 지역에 개방을 하고 지역 주민이 실제로 운영을 하거나 운영에 참여하도록 독려를 한다면 정말 풍요로운 마을이 되긴 하더라고요. 네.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처럼 김영수 도서관이 마을 도서관으로 항상 자리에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봉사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